오늘은 해운대 맛집 달인막창에 왔습니다. 맛있게 먹어볼게요. 비주얼 고급집니다. 근데 이렇게가 3만 원밖에 안 해요. 서울에서 먹으면 한 제 생각 5만 원은 줬어야 돼. 저희 남편 비주얼. 고소한 막창, 곱창, 대창 냄새가 활활 납니다. 근데 부산은 특징이 곱창에 마늘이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약간 곱창이 느끼한 맛을 잡아주고 또 비리거나 이런 향이 좀 덜해요. 그래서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, 그리고 서초에는 교수곱창이 유명하잖아요. 교수곱창은 고추향이 정말 강해요. 네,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게 약간 매운맛이라든지 이런 양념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교수곱창을 드시고, 약간은 그냥 담백한데 좀 알싸한 맛, 약간 비린 걸 싫어하지만 깔끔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마늘 곱창을 드시면 돼요.